수도권에서 또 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수요가 곱하기 2가 갑자기 돼버리잖아요.
네.
사실은 이분이 고향이 강원도 혹은 제주도였으면 제주도에서 하나를 더 살 수도 있었던 거예요. 똘똘한 집 한 채 현상이 좀 완화돼 있다면.
네.
그렇죠? 그런 문제고, 반대로 지방의 어떤 주택을 누군가가 하나 가지고 있다. 그리고 수도권 왔을 때 지금 규제를 받잖아요. 그러니까 들어오지도 못합니다.
팔고 와야죠.
네, 근데 팔려요? 안 팔리잖아요.
안 팔려.
그러니까 중요한 지점은 지방은 점점 수요가 사라지고 수도권 쪽으로 있는 자금을 통틀어서 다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 수요를 어떻게 맞추냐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이제 원인은 진단했으니까 그럼 똘똘한 집 한 채를 해소하는 게 정확한 시장의 공급 대책인 거죠.
그러니까 그거를 해소를 해야 될 텐데 이번에 그런 것까지 나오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이는
그러면 이제 차선으로 가는 거죠.
네.
용적률 완화를 해서 이제 서울에 100층, 200층 되는 마천루의 도시를 만들겠다.
네. 뭐 200층까지는 아니어도 뭐 49층.
혹은 이제 메가시티 그 기준으로 가서 사실 수도권 전체를 이제 서울을 이제 도쿄처럼 <laughs> 행정구역 범주를 여기도 다 서울이다 이렇게 넓히는 거죠.
네. 네.
넓히고 택지가 확보됐으니까 이렇게 공급을 하는 거죠.
네.
그런 대안으로 찾는 건데 그건 이제 시일이 더 걸립니다. 잘 생각해 보시면 똘똘한 집 한 채를 해소하는 게 빠를까요? 서울 혹은 인기 지역에서 공급을 빨리 하는 게 빠를까요?
아니 당연히 제도 바꾸는 게 훨씬 빠르죠. 네.
특히나 새 정부가 들어섰잖아요.
네.
아직도 그런 부분들을 정책적으로 잘 들어서 유도할 수 있는 시기예요. 아직도.
네.
최소한 정권 한 1년, 2년 사이에서는 이 앞으로의 이제 부동산 시장을 이런 아젠다로 끌고 가겠다라는 기준이 나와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6.27 대책 외에 어떤 이 아젠다로 끌고 가겠다라는 기준이 안 나왔어요.
네. 네. 아마 이번에 나오는 게 그 기준이 되지 않을까.
근데 그 기준을 초기에 잘못 설계했다가는 계속 엇박자가 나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그거를 위해서 제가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까지 나와서 계속 설명을 하는 겁니다.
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 정책을 좀 이제는 폐기할 때가 됐다.
예. 폐기를 안 하면 집값 못 잡습니다.